Acute, 감각이나 이해력이 예리한 또는 극심한 이런 뜻입니다. Acute, acute 뭐예요? 귀엽다는 얘기죠. 귀여운 고양이네 만지려고 봤더니 예리한 발톱으로 확 할켜가지고, 즉 예리한, 고통이 극심한 거예요. 통증이 극심한. 그래서 cute, 아이고 귀여워라 했는데 예리한 발톱이 확 온 거예요. 아이고 아파라, 극심한, 예리한, 극심한, acute, 예리한, 극심한이에요. 자, gadget, 기계장치, 도구. 기계장치나 도구를 봤을 때, 아, 이거 개짓이야, 개짓이야. 어? 그 사람의 짓이야, 개짓이야. 뭘 보고서 판단한 거예요? 기계장치, 도구를 보고, 아, 이렇게 훔치는 놈은 그놈밖에 없어. gadget, 기계장치, 도구를 보고서 판단한 거예요. gadget, 기계장치, 도구입니다. 자, alleviate, 완화시키다. 자, 가뭄이 들었어요. 마법사가 alleviate 하면서 비를 내리게 한 거예요. 그래서 가뭄을 완화시킨 겁니다. Alle, 비가 올리, alleviate 하면서 비를 내려서 가뭄을 완화시키다요. Allevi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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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화시키다. 자, obese, 뚱뚱한, obese, 다섯 그릇, 오 비었수, 오 비었수, obese, 다섯 그릇이 비었어요. Obese, 그 정도로 뚱뚱한 거죠. Obese, 뚱뚱한, obese, obese, 뚱뚱한. 자, aggravate, 악화시키다. 자, 멍이 들어가지고 달걀로 이렇게 문지르면 멍이 없어지잖아요. 근데 잘못해서 달걀이 깨져서 베었어요. 그래서 aggravate, egg로, 달걀로 베이기까지 했다. Aggravate, 즉 상처를 더 악화시킨 거예요. 멍든 데다가 피까지 났으니까 악화시킨 거죠. Aggravate, 악화시키다. Aggravate, 악화시키다. 자, aggregate, 합계, 총, 종합하답니다. 자, aggro 하니까 egg, 달걀로 게이트 앞에 싸놓은 그 달걀로 다 세어보는 게요. 몇 개인가. 그래서 합계를 세본 거죠. 총. 그리고 종합하답니다. 총 몇 개인가 종합해보는 거예요. Aggregate. 자, 게이트 앞에 달걀로 이렇게 세어봐가지고, 게이트 앞에 놓은 달걀을 세어봐서 총 합계 종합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명사, 형용사일 때는 aggregate입니다. Aggregate. 그리고 aggregate라고 읽어야지 동사예요. 알겠죠? Aggregate, 합계, 총 얼마 할 때 총, 그리고 종합하다. 자, alias, 일명 뭐뭐라 불리는, 일명 뭐뭐라 불리는 또는 가명입니다. 자, alias, 범인, 용의자는 김범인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 이름을 봤더니 김학생이에요. 범인이 얘일 리 없는데 왜? 가명이에요, 사실은. 얘가 김범인인데 가명을 썼기 때문에 alias, 얘일 리 없수, alias. 자, 가명을 썼기 때문에 가명, 일명 뭐뭐라고 불리는 또는 가명이에요. Alias, 가명, 일명 뭐뭐라고 불리는.
자, flare, blare, 불을 냈으니까는 불꽃이 확 타오르겠죠? Flare, blare 따라하세요. Flare, blare, 불꽃 확 타오르다. Flare, blare, 불꽃 확 타오르다. 자, feat. 자, feat, feat 하고 칼을 던지는 재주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주적인 적을 갖다가 쓰러뜨리는 업적을 세웠어요. 그래서 feat, feat, feat 표창을 던지는 재주, 그리고 적을 쓰러뜨린 업적. 자, feat, feat 해보세요. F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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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at. 그래서 그런 재주가 있어요. 던지는 재주. 그리고 적을 쓰러뜨렸죠. 업적을 세웠죠. 그래서 feat, 재주, 업적이에요. 자, elusive, 파악하기 힘든, 달아나기 쉬운. 자, 일루씨, 일루에 있는 김씨, 박씨 할 때 일루씨예요. 일루씨가 투수를 부하고 약 올려요. 도루 할까 말까. 알겠죠? 그래서 얘는 뭐예요? 달아나기 쉽겠죠. 이루로 달아나기 쉽고, 투수가 근데 파악하기가 힘들어요. 도루를 할지 말지 파악하기 힘들죠. 그래서 일루씨가 부 약 올리니까 달아나기 쉬운, 그 투수는 파악하기 힘든이에요. Elusive, elusive, 달아나기 쉬운, 파악하기 힘든. 자, 복습. Acute, 오, 귀여운 고양이네 만지려고 했다가 예리한 발톱이 확 왔죠? 통증이 극심했어요. 예리한, 극심한. Gadget, 이거 개짓일 거야. 뭘 봤을 때? 기계장치나 도구로 봤을 때 이건 개짓이 분명해. Gadget, 기계장치 도구. Alleviate, alleviate 하면서 비를 내려서 가뭄을 완화시켰습니다. 완화시키다. Obese, 오, 다섯 그릇 비워수, 뚱뚱한. 자, aggravate, egg로 멍 없애려다가 달걀이 깨서 베었죠. Aggravate, 즉 상태를 악화시킨 거예요. 악화시키다. Aggregate, egg로 gate 문 앞에 있는 달걀로 총 세어본 거예요. 합계, 총, 그리고 종합하다. 자, alias, 예일리 없어. 왜? 가명을 썼기 때문에 이름이 틀리네. 그죠? 가명, 일명 뭐뭐라고 불리는. 자, flare, blare, 불꽃 확 타오르다. 자, feat, feat, feat 표창을 던지는 재주가 있어서 적을 쓰러뜨린 업적을 세웠죠. 그래서 재주, 업적. 자, elusive, 일루에 있는 김씨가 부 하면서 약 올려요. 달아나기 쉬운, 그죠? 그리고 투수가 파악하기 힘든 거예요. 파악하기 힘든, 달아나기 쉬운. 자, 테스트. Acute, 예리한, 극심한. Gadget, 기계장치, 도구. Alleviate, 완화시키다. Obese, 뚱뚱한. Aggravate, 악화시키다. 자, aggregate, 종합하다. Aggregate이라고 읽으면 합계, 총. 그 다음에 alias, 가명, 일명 뭐뭐라고 불리는. Flare, 불꽃 확 타오르다. Feat, 재주, 업적. Elusive, 달아나기 쉬운, 파악하기 힘든이란 뜻입니다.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